여기 체력까지 있잖아. 추가 체력 12%라 PD들이 참 좋아 이게. 갑니다 브라움. 가붕이 고르자. 가붕이 고르면 이겨요. 가붕 요새 신이야. 순 가야 되나? 앨리스, 카시, 자야, 레오나면은 빵대까지. CC가 다 있어. 우린 젤리야. 아, 자크씨. 뭐야, 현패 온. 죽을래? 레오나야 많이 찔러봐라. 이건 좀 조졌다 씨.
퍼스트 블러드.
현패 온!
적에게 당했습니다.
야, 그걸 또 찔리면은 그거 어떻게 해요? 오, 쉣! 우리 원딜이 좀 많이 찔리네. 집에 안 가? 씨. 미쳤나. 아니 이게 왜 맞아요? 아니 이게 왜 살아요 근데 내가. 아, 얘네 뭐해? 아니, 화나잖아. 가붕아 죽여. 아니 우리 왜 사는 거야? 가붕아 도망가 가붕아. 쉣. 죽어라 제발. 한 대만 더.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이게 현패맨이다. 알았나?
하나 보냈고.
현패 빠졌다. 방패 빠졌어. 소자온, 소자온, 소자온이죠? 아씨 뭐야 이거. 쉣! 소자 한번 터뜨리고. 평타 평타.
아군이 당했습니다.
쉣.
적에게 당했습니다.
좀 아무도 안 오나? 가붕이 다이. 아깝다.
적을
오, 야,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개이득인데 이건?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크레이지 다이아몬드 컷 컷 슬로우 컷 컷 컷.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오이 조심해. 젤리야! 현패 on. Protect barrier. 어림없지. 비기 풀 카운터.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니 가붕아 돌아와! 아, 저거 가렌 버그예요? 아, 쉣. 아니 져야 돼? 이걸 져야 된다고? 아니 무한탈출 버그 뭐야 이거. 인디게임도 아니고. 조졌다. 미드가 강제 오픈됐어. 스킬 다 빠졌다. 뒤졌다 너네. 크레이지 다이아몬드.
Oh shit! 아이, <laughs> 아이고 아깝다. 야, 이거 안 되나? 안 돼! 돼! 돼, 이거까지 빨리. 한 대만 더. 한 대 더! 그렇지! 죽어라 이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발 들어와줘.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크레이지 다이아몬드. 잡어! 그렇지! 그렇지! 타워에 미친 빵대 컷. 맞아. 나 가붕이 나갔는데 다 열심히 하는데? 4대5 이기자. 할 수 있어.
저도 가붕이 3판 만났는데 전부 튕겼다가 들어옴.
가붕이 특이야? 미드 경험치를 자크가 먹어야 돼요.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오늘 <laughs> 가붕이 화났다. 아. 근육 파괴술. 방패로 다 막아버리고요. 사시야.
소환사 한
크레이지 다이아몬드. 아니 왜 내 계속 방패 궁 쓰냐? 아, 조졌는데 미드 날라가는데 이거? 줘. 아, 큰일났다.
포탑이 파괴.
얘네들 템포 올리네. 아, 나만 맞았죠? 게이드? 크레이지 다이아몬드. 근육! 파괴술! 궁 피해주고. 카이사 살아있나? 그렇지, 카이사야. 이건 어떻게 해봐. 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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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젤리야. 아깝다. 2대2. 아이, 돌아와! 패시브 있니? 오! 오? 오! 오도독! 그렇지! 젤리야! 그렇지, 이걸! 이걸 이기네? 가붕이는 웃고 있다.
<laughs> 승리가 눈앞에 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붕이는 웃고 있어. 토템인데? 이래서 가붕이가 사기네. 천상계에서 4대5가 질 것 같잖아요. 제가 5명 쪽에 있어봤는데 져본 적이 있습니다. 져본 적이 제가 있어요. 패배를 경험했습니다. 풋! 실패. 어, 쉣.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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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현패온. 어, 쉣! 현패온. 아프잖아. 야, 뭐야, 빵태. 잡어! 떨어지 다운. 크레이지 다이아몬드. 하늘에서 돈이 떨어져요. 잡어! 이걸 브라움이?
근육 파괴술! 가라 근육만두! 아마테라스.
전장의 지배자.
크레이지 다이아몬드. 평타. 평타 현패온. 평타. 팔콘 펀치. 상대방들은 진짜 열받을걸요? 이걸 지고 있어. 개치호스럽다고 4대5 지면. 궁 잘 뺐어? 점프로 궁 뺐어? 야, 이겼다! 이걸 들어온다고? 근육 파괴술! 현패가 안 들려! 아씨, 방패가 안 들렸다. 그래도 궁 야무지게 붙였죠? 그쵸? 안돼, 카시다이. 젤리야! 젤리야! 보여줘! 야! 젤리 존나 세! Oh, shit! 젤리야! 야!
막아낸 젤리랄까나. 크크르크크.
현패온! 근육 파괴술! 어디? 빵태택 멍아리 찍고요. 안 죽죠? 안 죽죠? 안 죽죠? 크레이지 다이아몬드. 컷. 어딜? 어딜? 근육 실패. 스킬 내가 다 막았다. 뒷일은 내 브로들에게 맡길게. 모든 스킬 내가 다 뺐어. 어? 까비. 젤리야! 젤리 먹어! 아이고 아까워 씨. 아, 궁을 못 쓴 게 좀 컸다. 나도 수응 가야겠는데? 만렙전이요? 예, 안됩니다 이게. 옛날처럼 그렇게 막 못 누워요. 바론이라는 게 있어서 4분 뒤에 무조건 싸움 열립니다. 4분 뒤에 무조건 무조건 맞고라 열려요. 현패, 온, 어딜, 근육 파괴술, 역관광 지대로! 역관광 지대로! 어딜, 난 안 죽어요. 안녕, 빵태야. 나랑 놀자. 현패 온. 오, 쭈쭈쭈쭈쭈쭈. 지나가요. 우쭈쭈쭈쭈. 전멸이에요. 우쭈쭈쭈쭈. 방패 들고, 큐, 평, 평. 어딜! 풀카운트 제대로 들어갔다. 악어를 물어? 무는 순간 방패와 함께 여기니시 근육 파괴술.
가붕아 보고 있니? 우린 해냈어! 아, 가붕이 얼굴 엑스표 봐. <laughs> 여기가 그 무려 여러분들 다이아 상위권입니다. 열심히 하면 이런 결과 나와요. 내가 돼지인 게 좀 커. 돼지면은 내가 뒷심이 좋아가지고. 지금 어딜 그 레오나를 선픽을 해. 브라움으로 바로 역관광. 에? 깔끔?
진영을 무너뜨려라! 100만 21, 100만 22. 오, 니놈이 거기 있는 줄 몰랐군. 허, 허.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